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행복을 전하기 위해 나부터, 나부터 행복하겠습니다.
나, 나부터 친구들을 사랑할래요.
나부터 전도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나부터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저는 나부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쓴 이유는 하나님의 뜻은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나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에 집중할 것입니다. 제가 이 글을 쓴 이유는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싶기 때문입니다.
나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나부터 전도하겠습니다. 나부터 회개하겠습니다. 나부터 양보하겠습니다.
청소년부 나부터 믿겠습니다.
저는 오산침례교회에서 춤을 통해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포스라는 팀에 속해 있습니다. 제가 포스인 만큼 다른 사람들이 저희의 춤을 보고서 은혜 받고 하나님께 찬양 올릴 수 있길 원하며 포스에서 찬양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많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할 것이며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부터 성경 읽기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 다른 분들도 성경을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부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부터 감사하겠습니다. 파이팅!
청소년부 나부터 전도하겠습니다.
나부터 말조심하겠습니다.
저부터 사랑하겠습니다.
나부터 기도하며 새롭게 살겠습니다. 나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나부터 사랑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나부터 화내지 않고 감사하겠습니다. 성도님들 행복하세요.
나부터 감사하겠습니다.
일오삼 감사대행진 화이팅!